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오늘 삼성전자하고 LG전자 실적이 발표됐는데 삼성전자도 예상보다 이조가 더 나오고요. LG전자도 일조만 나와도 대박인데 일조 이천억 나왔죠. 역대 최대랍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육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요. 매출은 이십일 점 칠조 팔 점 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죠. 예상보다 매출도 성장을 꽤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모두 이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이랍니다. 대단한 겁니다. 내용을 보면 냉난방공조, 전장 등 수익성이 높은 비투비 사업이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 실적 자체가 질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주력 생활가전 비투비 구독 사업이 수익을 견인했다. 생활가전도 기본이고요. 그리고 비투비 구독 사업이 지금 성장이 매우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죠. 그러니 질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전장사업 프리미엄 제품 판매 비중 늘었고 오엘이디 티비도 회복세라고 하죠. 증권가는 중장기 성장 동력 분명하다. 올 영업이익 사조 중후반 예상. 이렇게 LG전자 이 분기 실적 뉴스를 봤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일 점 이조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이 실적이 질적으로 매우 좋은 거예요. 내용 자체가 좋다는 거죠. 이 분기 일조만 나와도 좋다고 했는데 한 이십 퍼센트 더 나온 거죠. 일 점 이조. 이젠 LG전자가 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된다는 거는 LG전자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저는 LG전자를 성장 배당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매우 길게 보고 투자하는 거죠. 성장 배당주 서막이 시작되었다. 아, 영화 같은 제목으로 이야기했는데 이 이야기는 매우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있습니다. LG전자는 이젠 시세가 무너지던지 오르던지 장기 투자가들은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영업이익 계산을 정확히 해서 성장 배당주 계산을 해드리겠는데요. 배당주의 이치를 깨달으면 주식 시세는 대한민국 국장이 금투세 폐지 문제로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LG전자의 영업이익이 무난하게 일 점 이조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젠 돈의 힘으로 배당을 올려줘야 합니다. LG전자는 질적으로 성장했고 돈이 되기 시작했고 우리 주주에게 성장 배당주의 맛을 알게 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이 도표처럼 매출액은 팔 점 오 퍼센트 이십일조 나왔죠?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성장했고 일 점 이조 정도 나왔죠. 최대 실적 경신이라고 가전, 비투비, 훨훨 고른 성장성에 점수를 많이 줘야 돼요. 질적 성장이 결실이 나오고 있고 이제는 삼 분기 실적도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게 일회성 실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질적인 성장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성장을 예상합니다. 그러니 삼 분기도 좋고 사 분기도 좋습니다. 이젠 계절성을 타는 LG전자가 아닙니다. 삼성전자 실적도 나왔는데 매출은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십조가 나왔죠. 예상보다 이조가 더 나왔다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나 가치 분석을 할 때 삼성전자보다 LG전자가 십분의 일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얼마입니까? 한번 계산해 볼까요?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으로 LG전자 시가총액이 적정가가 얼마인지 단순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오백이십조입니다. 영업이익은 십조 사천억 나왔죠? LG전자는 시가총액이 십팔조입니다. 영업이익 일 점 이조입니다. 단순 비교를 이렇게 해보면 영업이익 대비 LG전자가 시가총액이 십분의 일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 십팔조니까요. LG전자 시가총액이 오십조가 적정하겠죠? 그럼 상승 여력이 백칠십 퍼센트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가 십일만 원이니까요. 백칠십 퍼센트 하면 LG전자 지금 위치가 삼성전자 비교했을 때 대한민국 주식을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 대비 LG전자가 삼십만 원이 적정가가 맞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만큼 삼성전자가 십조를 벌었다 해도 시가총액이 오백이십조가 되기 때문에 LG전자 시가총액 십팔조는 매우 싼 거예요. 한 오십조는 가는 게 맞고요. 현재가가 삼십만 원까지는 지금 당장 상승하는 게 맞습니다. 돈세영은 LG전자가 시세가 엉망이래도 결국에는 배당은 정석대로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배당 성향이 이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올해 잘하면 이천오백 원을 주고 이십오 년 삼천이백 원, 그리고 이십육 년에는 사천칠백 원 정도 배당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이십육 년 기준으로 현재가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은행 이자로 십 퍼센트대가 나오는 매우 성장 배당주가 되는 게 거의 확실합니다. LG전자 우선주를 삼만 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삼만 주를 가지고 있을 때 LG전자 이번 실적과 미래 실적을 기준으로 이십육 년도 배당이 얼마, 배당이 얼마나 줄까 계산을 해봤습니다. 계산식은, 계산식은 이십육 년 삼조 사천억입니다. 삼조 사천억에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요. 팔천오백구십이억을 주게 돼 있거든요. 팔천오백구십이억에 나누기 보통주 주식수 우선주 주식수를 나눴더니 이십육 년 우선주 배당금은 사천칠백오십 원, 현재가 매수했을 때 구 점 육 퍼센트의 배당 이익이 나와요. 돈세영은 매우 싸게 샀기 때문에, 전 매입단가 평균단가 낮기 때문에 돈세영 기준으로는 이십육 년도 십일 퍼센트대 배당이 나옵니다. 그러니 돈세영이 생각하긴 그렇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이십육 년도에 십일 퍼센트대가 나온다면 시세와 상관없이 이십육 년 십일 퍼센트 배당을 보면서 장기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LG전자 가치평가를 했을 때 시가총액 십팔 조 아닙니까? 그리고 현재가 십일만 팔백 원인데 제 적정 가격은 삼십삼만 원대 나오죠. 그러니 삼십만 원대 위치가 맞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 사업이 이렇게 풍부합니다. 자율주행 전장부품 있고 엑스알 있고 로봇 있고 플랫폼 사업 날아가고 있고요. 전기차 충전기, 냉난방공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LG전자 미래를 봤을 때는 삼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 그 뒤에 미래는 에이아이의 최대 수혜가 됐을 때는 또 뻥으로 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백만 원까지 예상을 합니다. 돈세영이 가치 분석은 LG전자 우선주가 잘하면 뭐 오십만 원, 여긴 삼십만 원 목표가 아닙니까? 제 기준은 삼십만 원 갔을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벌죠. 삼만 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만 이천칠백칠 원이 평균 단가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만 원까지 매도를 안 한다면 저는 LG전자 우선주로 한 종목으로 칠십칠억을 벌게 돼 있어요. 수익률은 칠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정도면 템버거 수익률이죠. 현재가 중요하죠. 현재 사만 구천오백오십 원, 수익률은 십육 퍼센트 났는데요. 제가 비중이 높고 매입 가격 십이억 정도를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점점 보십시오. 이 금액이 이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돈세영 개인 자산도 돈의 힘이 무서운 겁니다. 돈의 힘. 주식 프로들은 수익률보다는 내가 얼마나 매집을 했고 얼마나 많은 금액이 들어간 게 중요합니다. 물론 하락을 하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있죠. LG전자 우선주 만약에 이런 속도로 우상향으로 상승한다면 LG전자 우선주로 크게 부자가 되겠죠. 근데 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 년, 삼 년은 투자해야 되는데 저는 배당을 보고 투자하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까지는 주식수를 삼만 주에서 늘리면 늘렸지 매도할 생각이 없습니다. 사천칠백오십 원 나왔지 않습니까? 이십육 년 기준 삼만 주를 했더니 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나와요. 세금 제하고 일억 이천이 나오는 거니까 투자 대비 배당 수익률은 한 십 퍼센트대 나옵니다. 그래, 결론은 LG전자 우선주 매집이 끝났고요. 이젠 돈 되기 시작했습니다. 돈의 힘이 이렇게 무섭고요. 템버거가 간다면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간다면 저는 LG전자 우선주로 인생이 경제적인 자유는 이 한 종목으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승률이 있겠죠. 왜냐하면 배당을 지속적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죠. 성장 배당주의 힘이 정말 무서운 겁니다. 돈세영의 투자법, 송아지 투자법, 이 금송아지가 조만간에 될 거고요. 이 금송아지 힘을 믿고 이 템버거 꼭 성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아마 LG전자는 배당이 금송아지가 될 겁니다. 금송아지가 되면 엄마가 되고 새끼소가 송아지가 엄마소가 되면서 주식수를 늘리는 주식수 새끼치기, 송아지 투자비 그거 아닙니까? 배당받아서 주식수를 계속 늘린다. 제가 삼만 주의 위력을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만약에 사만 주면 더 좋겠고 오만 주면 더 좋겠죠. LG전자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 이 분기 실적이 큰 변화가 있다 생각해요. 이 주식 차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주식 차트는 그냥 추세만 보는 거예요. 실제 주식 프로들은 이런 주식 차트 별 보질 않습니다. 그 미래를 보고 실적이 어떻게 변할지 미래가 자, 가장, 미래가 가장 중요하죠. LG전자의 이 분기 실적은 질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삼 분기도 좋을 것 같고 사 분기도 좋아요. 내년에는 더 좋죠. 이십육 년도에는 꽃을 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엔 지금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여기 과정이 수렴 과정입니다. 수렴 과정이에요. 이젠 본격적으로 상승할, 상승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또 대외적인 악재 때문에 하락할 수도 있어요. 내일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내일 또 하락하면 자신감을 가지시고 주식수를 늘리면 됩니다. LG전자 십일만 원 이제 넘었죠? 제가 LG전자 조만간에 십일만 원 넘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는 십일만 원 넘었어요. LG전자 우선주 사만 구천오백오십 원. 돈세영이 제시한 오만 원 상한선이 거의 다 왔죠. 그러니 아직 주식수가 부족하신 분은 오만 원 아래까지는 매집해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내일 하락하면 thank you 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만 원 넘어서는 그동안 기회를 많이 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제는 돈세영 가족분들은 LG전자 우선주 저는 선이 넘었다 생각합니다. 저는 오만 원 아래까지만 개인적으로 매집할 거고요. 배당받아서는 또 송아지 투자법은 지속적으로 할 거예요. 그런데 추가로 매수는 오만 원 이상부터는 추격 매수 금지의 법칙에 따라 삼만 주 이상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쳐다만 볼 겁니다. 그러나 배당을 받았을 때는 송아지투자법은 지속적으로 새끼치기는 할 거예요. LG전자 이 년 동안 시세 너무 보지 마시고요. 이 년 뒤에 그 화려한 배당, 성장 배당의 맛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돈세영 성장 배당주로 자신감이 넘칩니다. 수학적인 계산을 했지 않습니까? 배당이 십 퍼센트가 나오는데 이 년 뒤, 이 년 뒤, 뭐 삼 년 뒤 수익률이 꼬박꼬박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나오는데 뭐가 무섭습니까? 주식 시세 볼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 년이라는 시간만 기다리면 LG전자 우선주 성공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 다음 주도 좋은 분위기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